자, 21번. Fx가 ax 세제곱 플러스 bx 제곱 cx 플러스 d 라는 거고요. A, B, C, D에 대해서 다 더한 게 뭐냐? 그럼 가 봐봐, 일단 가. limit가 어디로 가, 지금? 무한으로 가는 건 진짜 큰 힌트야, 그죠? 최고차항이 몇이다?
0, 0,
네? 최고차항의 계수. 3이다. 그리고 몇 차 함수다?
2000,
2차 함수다 준 거야, 그치? 그러니까 A는 0이란 소리고 B가 3이란 소리야. 그래서 우리는 fx를 어떻게 놓을 수 있다? 3x제곱에 플러스 cx 플러스 d라고 놓을 수 있다. 근데 나 봐봐, 나. 나에서 얘들아 열심히 막 계산하는 게 아니고 두 가지 딱 힌트 보고 끝내는 거야. F2는 몇?
0,
22. 그 다음에 F'2가 16이다. 이거 무조건 두 개 얻어놓고 가는 거야. 하나만 얻으면 바보예요. 알겠지? 두 개 다 얻어야 돼. 자, 이렇게 두 개 다 얻었어. 그럼 우리 모르는 미지수가 몇 개?
2개, 2개,
지금 힌트 몇 개? 그럼 풀 수 있다는 소리지, 그치? 그럼 요거 미분해봐, 먼저. F'은 6x 플러스 c죠. 그럼 거기다가 2 대입한 게 16이라는 소리야. 이거 먼저 찾자고. 그러면 여기서 F'2는 12 플러스 c가 되고 얘가 16이라는 소리잖아. 그럼 c는 몇이다? 4다. 이거 하나 주어진 거야. 맞니? 그 다음에 F2가 22다. 요거 써먹으면 F2는 여기다 2 집어넣으면 되잖아. 그럼 12 플러스 2c 플러스 d가 22라는 소리고 c가 4라며. 그럼 여기다 4 들어가면 어떻게 돼? 12 플러스 8이니까 20이잖아. 그럼 d가 몇이에요? 2다. 이렇게 나오지.
9.
됐죠? 그래서 우리가 구하라는 건 A, B, C 다 더하래. 그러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라는 애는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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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더하면 9네요. 됐죠?